여러분, 지금 아주 열받는 일이 생겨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왜 열받는 일이 생겼는지 지금 현장을 보여드릴게요.
저희가 이거 선반을 하나 샀는데 제품이 이렇게 오더라고. 그러니까 해외 배송한 제품은 원래 이렇게 해야 되나 봐, 법적으로 포장을. 그래가지고 이런 거 뜯기 힘들었다는 후기가 많이 있더라고. 우리도 거의 뭐 1시간 걸렸잖아. 진짜 이렇게 힘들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한쪽으로 빼가지고 겨우 뺐거든요, 어제 하나. 그랬는데?
그러고 진짜 다 날라왔어. 괜찮아?
자, 어떡하냐?
진짜 야마가 확 돌아. 어떡해.
또 열받는 건 나 지금 장갑이 없는 게 너무 열받아.
그래서 고무장갑 끼고 한대요.
기다려봐. 우선 고무장갑 끼우고 올게. 너, 오, 잘 어울린다. 너가 해라.
멋있게 좀 껴봐. 셰프처럼. 짜증나. 아, 난 요즘 걱정되는 게 우리 어제 것도 부서져서 왔잖아. 아, 이거 배달해주신 분들 진짜 화나셨겠다. 응. 와, 여러분, 아니, 이거 보여? 무서워. 조심, 얼굴에 튄다.
다 박살나버리네.
신혼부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1위인 것 같아요. 혼수 가구 같은 것 중에서도 큼직한 가구 말고 이런 인테리어 가구나 그런 것들은 좀 저렴한 걸 찾게 되잖아요. 그래도 국내산 제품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해외 배송 제품들은 다 저렇게 포장이 돼서 온대요. 뭐야? 언제 왔어?
근데 문제는 이게 우리가 그냥 배송만 이렇게 온다고 그냥 이 배송이 너무 힘들다 그 말을 하는 게 아니야.
그러면?
문제는 제품이 계속 박살나서.
아, 맞아. 이거는 이제 그냥 옆에다가 두는 테이블로 인터넷에 검색하다가 오빠가 예쁜 걸 찾아서 산 건데 이거를 딱 열어봤더니 지금은 우리가 이 천으로 가려놨거든요.
짜잔. 이거 보이세요? 지금? 아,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박스를 그렇게 힘들게 뜯으니까 교환해달라고 못하겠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일단은 배송이 한 달 반 정도가 걸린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뜯는 게 너무 힘들었고, 또 이걸 언제 보내고 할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.
박스를 뜯을 자신도 없어.
와, 와, 여러분 이거 지금 최단 기록이에요. 그지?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버려야 돼?
아, 또 문제 하나.
뭐?
돈 내고 버려야 된대.
진짜? 이제 두 번째.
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또 이제 미친 박스 포장을 뜯어야 돼.
이 안에 저런 것들 있다요?
이것도 지금 엄청 줄여놓은 거야, 알지?
나는 지금 제일 걱정인 게 거울이 안 깨졌겠지?
깨져서 오면 더 이제 유튜브 각 나오는 거지.
그럼 나 정말 울 것 같은데. 나는 근데 거울 깨져도 그냥 쓸 것 같아 이거.
아, 이거 또 어떻게 뜯는 거야? 짠!
짠!
이렇게 생긴 거울을.
와, 대박.
아니, 조명을 받아서 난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?
그래? 아니 이거 살만한데?
아, 그러니까 너 괜찮아, 일로 와.
응. 응. 브라보.
성공.
지금 출근 11시에 나가야 되는데 클리어 했습니다.
이 국내 이제 브랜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 선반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가격이 3배, 심지어 막 몇 배 더 나가는 것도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거 비교하면 좀 고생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나은 것 같은데, 이제 뭐 얼마 차이 안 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해외 배송해서 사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.
그치.
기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, 이런 예를 들어서 진짜 지금도 보면 뭐 여기 좀 오염돼 있거나 이런 게 있다면은 엄두를 못 내.
맞아.
중국 배송은 엄두 그냥 아 그냥 쓰자 이렇게 되더라고.
맞아.
나는 그 신혼부부들이 가능하면은 피해야 되는 행동이라고 좀 생각을 했어. 그리고 화가 진짜 짜증나. 저거 뜯다 보면은
그래?
진짜 짜증나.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.
<laughs> 그래? 아, 나 그럼 여기 케이팝 한번 할게.
아, 그리고 이거 그냥 뭐 깨야 할 정보를 알려드린다면, 우리 이 침대를 여기다 꺼낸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.
네.
처음에는 여름에 우리 이 안방에 저희가 에어컨 못 들어가는 구조여가지고 너무 더워서 에어컨 옆에서 자려고 그런 거 첫 번째. 그리고 혜연이가 호텔처럼 이렇게 TV 보면서 자고 싶다 그래가지고.
아, 우리가 그때 조선 팰리스 갔다가 조선 팰리스에서 너무 좋아가지고.
맞아. 아니 약간 아니 다 그렇지. 호캉스 하는 데는 다 약간 이렇게 TV 보면서 좀 침대잖아. 여기까지.